안녕하세요. 저는 서별이라고 합니다. 음, 급하게 이 채널을 어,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제 운전 중에 가다가 휴게소에서 잠깐 멈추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어, 이렇게 급하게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차차 말씀드리고요. 이 방송은, 이 채널은 어, 어떤 특정인이나 어, 어떤 특정 단체를 비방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어, 저의 경험을 공유하고 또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공익을 위한 어, 제보 방송이 되겠습니다. 어, 저, 저와 같은 피해 사실이 있거나 또 더 이상의 어, 추가 피해가 양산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, 위해서 이 채널을 만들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간단히 인사를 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